챕터 이에서 경계심 없이 우리에게 게이트를 열어줬던 키시미시는 홀연히 사라진 뒤 그녀에게 무슨 일이 생겼고 또 누구를 만났던 건지 이번 챕터에선 주인공을 기억하지 못하고 공격하려 했습니다. 예전 제 영상에서 파피가 앞으로 더 심한 가스라이팅을 시전할 거라고 했는데 그녀의 영향으로 키시미시가 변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파피의 말 한마디로 진정되는 그녀였는데요. 게다가 이번 챕터에서 키시미시는 사람이었을 때를 그리워하는 건지 혹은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건지 굉장히 슬퍼 보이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개발사는 우리에게 동정심과 애틋함 등등 느낄 수 있는 모든 감정들을 키시미시에게 들도록 만들어 놓고 마지막에 비극적인 상황을 상상하게 했는데요.
What's she doing? No, no! We're coming! Just hold on! Come on, come on, go faster!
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템입니다. 오늘은 챕터 쓰리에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은 키시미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녀는 정말 누군가에게 공격을 받고 죽음을 맞이한 건지 아니면 또 다른 상황에 놓이게 된 건지 현재 나오고 있는 가설들이 흥미로워 여러분들께 공유하고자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가설이 더 설득력이 있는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많은 이론으로 나오고 있는 대상인 프로토타입이 키시미시를 공격했다라는 흐름이 가장 자연스럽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이유는 캣냅이 마지막 사도였고 배신한 키시미시를 끝을 내려왔다는 상황으로 볼 수 있겠지만 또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파피의 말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앞으로 챕터가 다수로 남아있는 만큼 아직까지 마지막이라는 말을 믿어서도 안 되고 챕터 사에 새로운 캐릭터가 더 나올 거라는 개발사의 언급도 있었기 때문에 시기상조라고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프로토타입은 현재까지 캣냅을 제외하곤 직접적으로 비비아이를 처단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번에 챕터에서 처음으로 그가 죽이는 장면이 나와 앞으로도 프로토타입이 이럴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고 하기엔 캣냅은 이미 프로토타입을 신처럼 모셨기 때문에 필요했다면 언제든 자신의 몸을 그에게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었을 건데요. 또한 애초에 비비아이들을 죽일 수 있는 프로토타입이었다면 캣냅을 앞세워 다른 장난감들을 충분히 해치울 수 있었을 텐데 주인공이 파피를 풀어준 뒤 상황들이 발생한 만큼 프로토타입보단 파피의 계획으로 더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마지막 장면의 파피의 엔딩 대사 라인이 미국 커뮤니티에서는 수상하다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이 대사 라인인데요.
What? What's she doing? No, no!
파피가 키시미시를 정말 친구로 생각했다면 쟤 뭐하는 거야? 이건 아닌데 라는 말이 먼저 나오지 않았을 거라는 의견입니다. 물론 뒤에 그녀를 구하려는 제스처와 대사를 표현했지만 문장 자체가 키시미시에게 맞춰져 있는 게 아닌 어떤 계획이 어긋났음을 나타냈는데요. 그리고 이 행동마저도 파피가 주인공에게 보여주는 연기라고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주인공과 파피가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갔을 때 들렸던 이 소리는 챕터 일 허기워기의 추격신에서 죽게 되면 나왔던 음성과 같은 소리였습니다.
What's she doing?
No!
해서 게임 런칭 당시에는 나이트메어 허기워기가 그녀를 죽였다 혹은 추락했던 허기워기가 등장해 키시미시를 공격했다라는 의견들도 있었으나 나이트메어 허기워기는 주인공 환각에서 등장했던 허구였으며 챕터 일의 허기워기는 현재 행방을 알 수 없기에 확률적으로 가능성이 있어 보이지는 않은데요. 게다가 이 소리를 잘 들어보면 한쪽에서만 소리를 내고 있고 쿵쿵거리는 소리 또한 그렇기에 구조적으로나 생김새가 완전히 같은 키시미시 또한 허기워기와 같은 소리를 낼 수 있다고 보입니다.
No! We're coming! Just hold on! Come on, come on, go faster!
또한 이 소리가 단순하게 키시미시가 공격을 받아서가 아닌 가스실 자체에 어떤 일이 생겼고 나가기 위한 키시미시의 몸부림치는 소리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 가설은 앞서 설명한 프로토타입 해석과 이어지는데 파피와 올리는 처음부터 가스실 기계를 재가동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올리는 이 기계가 공장 가스를 생산했던 위험한 기계라고 말하면서 주인공에게 재작동을 하도록 유도를 하는데요. 게다가 부주의로 인한 위험을 막기 위해 설치되어 있는 안전장치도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라며 밝게 이야기합니다.
가스 생산구역에 도착했네요. 못된 플레이케어 시스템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 기계에서 나오는 가스는 다 이 공장에서 만들어져요. 붉은 연기라고 부르죠. 지금은 연기가 오른쪽으로 부는데 이제부터 우리가 왼쪽으로 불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그한테 갈 수 있어요. 아마도 기계에 안전장치가 있겠지만 별거 아니니까 잘 피할 수 있을 거예요. 다 끝내면 연락할게요.
결국 주인공은 아무런 의심 없이 그들이 원하는 대로 행동을 했고 파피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Catnap's gone. The red smoke is diverted. Everything is falling into place, thanks to you.
원본을 들어보면 diverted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 어쨌든 오른쪽에 있던 가스를 왼쪽으로 우회하면서 작동을 시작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 이 의미가 정말 가스 생산을 시작하게 만든 거라면 공장 내에 다시 가스가 퍼지게 된 거고 그렇게 되면 작은 장난감들을 제외하곤 사람으로 만들어진 인형들은 고통을 받게 될 텐데요. 주인공과 파피가 내려가자 가스가 재가동됐고 그 가스에 고통을 받고 있던 키시미시의 소리라면 결국 파피가 또 다른 비비아이를 죽인 의미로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서 가스가 사람과 장난감들에게 치명적이라는 건 현재 주인공의 존재가 판단이 나지 않았지만 결론적으로 양쪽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No! We're coming! Just hold on! Come on, come on, go faster!
다음으로는 가장 가능성이 낮지만 꽤 흥미로운 미니 스마일링 크리터즈들의 해석인데요. 이 가설이 어떻게 떠오르게 되었냐면 지난 도그데이 영상에서 작은 크리터즈들이 캣냅을 추종하게 된 이유가 먹기 위해 그를 따르게 되었다고 전달한 바 있었습니다. 현재 피키피기 또한 미스 딜라이트처럼 배고픔에 날뛰게 되었고 그중 도그데이만 현장에서 탈출했고 결국 캣냅에게 잡혀 고문을 당했다는 하나의 가설과 작은 장난감들이 먹기 위해 캣냅을 따랐다고 이야기한 도그데이의 말처럼 피키피기도 결국 먹기 위해 캣냅을 추종을 했다는 가설도 있는데요.
지금 수많은 눈이 널 지켜보고 있어. 아주 굶주린 상태야. 그들은 네 살 아래로 파고든 다음 조금씩 갉아먹을 생각밖에 없어. 자기들의 공허한 배를 채우려는 거지.
그런데 먹이를 주던 캣냅이 사라지자 폭주하게 된 스마일링 크리터즈들이 플레이하우스에서 탈출을 했고 도그데이 시체를 이끌고 키시미시에게 다가왔다라는 이야기도 있었는데요. 먹이를 줬던 캣냅이 사라져 미니 크리터즈들이 앞으로 폭주하게 될 건 분명하겠지만 그들이 과연 키시미시를 공격했을까가 의문이 들기 때문에 흥미롭지만 가장 불명확한 가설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들이었는데요. 이외에도 주인공이 이미 가스에 환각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부터 모든 것들이 다 거짓일 수도 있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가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마지막으로 또 다른 파피플레이타임의 ambassador이신 계향쓰님 채널에서 스마일링 크리터즈 인형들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모브 엔터테인먼트의 승인을 받고 합작하게 된 만큼 해외 유튜버분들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요. 게임 출시 전부터 크리터즈들의 인형을 구입 원하셨던 분들이 많았을 텐데 아래 링크에 따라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